48. 승수효과 Multiplier Effect. 국가 경제 상황 개선을 위해 정부가 모니터링하는 정책 변수의 정도에 비해 영향을 받는 국민소득의 정도가 더 증폭되어 나타나는 현상을 말한다. 우리가 준 1,000억이 2천억으로 만들었군. 정부, 국민, 승수효과, Multiplier Effect. 역사적으로 승수효과는 1958년 프랑수아 케네의 경제표에서 처음 등장했다. 1890년에는 호주의 리사, 덴마크의 울프, 독일 태생의 요한센 등 3인의 경제학자가 승수효과의 연구의 기틀을 마련하는 데 기여했다. 이들의 연구 성과를 기초로 한 칸, 케인즈, 기블린 등이 미국 대공황에서 진행되었던 1930년대에 걸쳐 승수효과에 관한 이론을 확립하였다. 정부는 국가 경제 상황을 개선을 위해 정부 지출, 세금 등을 조절하곤 한다. 이러한 정책 변수를 일정 정도 변화시키면 그로 인해 유발되는 국민소득 변화 정도는 당초 정책 변수 변화 정도에 비해 더 크게 나타나게 된다. 이를 승수효과라고 한다. 예를 들어 정부가 민간 소비를 진작시키기 위해 국민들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1,000억 달러의 현금을 나누어 주었다고 가정해보자. 경험적으로 소득과 소비 간의 정의 관계가 성립한다. 국민소득이 증가하면 국민들의 소비도 증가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국가 전반적인 민간 소비 증가는 경제 활력을 불어넣어 적극적으로 국민소득 증대로 이어지는 것이 보통이다. 만약 최종적으로 국민소득이 2천억 달러만큼 늘어났다면 정부의 현금 지급이 국민소득에 대해 두 배의 승수효과를 유발한 셈이다. 앞에서는 정부의 현금 1,000억 원의 현금 지급이 국민소득을 두 배 증가시키는 가설적 승수효과의 사례를 들여다보았다. 하지만 가설에 그치지 않고 국민경제에서 실제 일어나는 일이다. 그 이유는 구체적으로 밝혀보자. 앞에서의 예에서 현금 지급을 통해 국민들의 소득은 바로 1천억 달러만큼 늘어난다. 합리적인 소비자들은 늘어난 돈을 고스란히 소비하지는 않는 것이 보통이므로 국민들이 공히 그 절반을 소비에 할애한다고 가정해보자. 은행, 언제 돈이 떨어질지 모르니 있을 때 저축해야 해. 더 부자가 되려면 저축해야 돼. 즉, 한계 소비 성향은 0.5라는 것이다. 1,000억 원 중 500억 원이 소비되면 소비 대상 재화 생산에 참여하는 국민소득은 500원만큼 증가하게 된다. 그러면 이들은 500원 중 절반인 250억 원을 추가적으로 소비한다. 이에 대해 재차 그 소비 대상 생산에 참여하는 국민들의 소득이 250억만큼 증가한다. 이러한 연쇄작용은 국가 경제 내에서 무수히 반복되면서 국민소득은 점점 늘리게 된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과정을 통해 정부가 지출한 금액보다 더 많은 국민소득으로 이어진다는 것이다.
이와 같은 거시 경제 내에서 작동하는 승수효과는 정부 지출 확대 또는 세금 인하가 민간 소비의 축으로 선순환 과정을 반복함으로써 국민소득을 당초 정부 지출액 또는 세금 인하액보다 더 크게 늘리는 눈덩이 효과라고 해석할 수 있다. 그러나 선순환의 축인 민간 소비가 제대로 작동하기 어려운 극심한 경기 침체 상황에서는 승수효과 역시 미미할 수밖에 없다. 정부가 아무리 돈을 풀어도 5만원짜리 지폐처럼 대부분 곳간에 쌓이기만 한다면 당초에 기대했던 만큼의 승수효과가 발생하기 어렵다는 것이다.